선조실록 구십오 권 선조 삼십 년 십이월 십이일 무진 두 번째 기사 천오백구십칠 년 명만력 이십오 년 비망기로 일렀다. 내가 남하한 일은 어제 양, 마 두 대인과 면약하였을 뿐만 아니라 중국 장사들도 모르는 자가 없어. 때로는 나를 대하여 위로하기를 국왕께서 따라가신다니 천자께서 들으신다면 또한 반드시 기뻐하실 것이다는 등의 말도 하였다. 이제 와서 하루아침 약속을 저버리고 가지 않는다면 두 대인에게 의아심을 불러일으킬 뿐만 아니라 제군이 반드시 일제히 분노하여 중군의 장사들은 당신의 나라를 위하여 만리 길에 노숙하며 우리들을 싸움터로 몰고 왔는데도 당신의 임금과 신하들은 물러나 움츠린 채 편안히 지내면서 구휼한 적이 없다고 할 것이니 이는 필연의 형세이다. 그리고 일에 차질이 생기면 반드시 근거 없는 낭설을 만들어내어 장차 예측할 수 없는 화가 있게 될 것이다. 또 중국 조정에서 들을 때 내가 정벌에 따라가서 싸움을 독려하는 것을 옳다고 하겠는가, 아니면 서울에 편안히 있는 것을 옳다고 하겠는가. 어제 군문의 말에 서울이 텅 빌까 두려워 대군의 뒤를 따르고자 하는 것인가 하였는데 이는 내가 내려가는 것이 믿는 데가 있어서라고 여기는 말이었고, 곧바로 국왕께서 내려가신다면 왜적이 교사하여 변고가 없지 않을 것이다 했는데 이는 내가 내려가는 것을 우려해서 하는 말이었다. 그의 말이 이와 같이 질서가 없으니 이번에 다시 계첩을 만들어 내려가지 않을 수 없다는 뜻을 극력 진술하라. 그래도 허락하지 않는다면 경리와 제독에게 그 계첩과 함께 내 의사대로 내려갈 수 없다는 내용으로 자문을 보내야 한다. 그러나 어제 이미 명령대로 하겠다고 하였으니 존엄한 자리에 다시 계첩을 보낸다는 것도 어떨지 모르겠다. 지금 인대는 하였어도 계책이 떠오르지 않는다. 선조실록 구십오 권 선조 삼십 년 십이월 십이일 무진 세 번째 기사 정원이 회개하였다. 신들이 성상의 비답을 보건대 감격스러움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신들이 이른바 뒷날의 난처한 걱정이 있을 것이라는 것도 성상께서 염려하신 바를 가리켜 말한 것입니다. 남하하시는 일이 군문의 저지를 당하였다 하더라도 우리의 사세에 있어 중지할 수 없다면 사체가 존엄하다 하여 침묵을 지켜서는 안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존망이 달려있어 너무도 민박스럽고 절박하다는 뜻으로 계첩을 만들어 군문에 보내되 잠시도 늦추어서는 안 됩니다. 승문원으로 하여금 서둘러 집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신들도 이러한 뜻이 있어 인대할 때 사유를 갖춰 계달할 생각이었습니다. 이제 하규를 받들고 아울러 이처럼 감히 아뢰입니다.
선조실록 구십오 권 선조 삼십 년 십이월 십이일 무진 네 번째 기사. 의금부가 아뢰기를 도망친 수령들에 대해 전일 본부가 조사하여 입게했을 때 전 연산 현감 이계남, 전 공주 판관 이함휘, 전 서천 군수 한술 등은 먼저 분간함이 옳을 듯하다고 한 판부에 이계남 등은 가벼이 석방하기 어려우니 당초 청죄한 서장과 정윤우 등의 서장을 모두 조사하여 다시 의논하여 시행하라고 전교하셨습니다. 지난 구월 삼일 정윤우의 서장에 연산현감 이계남이 여러 차례 병으로 정사하고 집에 돌아간 것에 대해 이미 들은 대로 장계를 올렸으나 팔월 이십팔일 왜적이 기발했다는 이계남의 첩정을 보고서 비로소 그가 경내에 있음을 알게 되었으니 조정에서 다시 조사에 조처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정윤우가 당초 청죄한 장계는 전해들은 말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지난 팔월 이십팔일 정윤우의 장계에 공주판관 이함의는 간 곳을 모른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팔월 이십육일 송모사 김시연의 장계는 공주판관 이함의는 복수군에 응모한 사람을 거느리고 남아있는 활과 화살을 수습하여 본부 동창에 서신이 있는 곳으로 달려왔기에 본부 동창에서 신이 있는 곳으로 달려왔기에 신이 동창으로 돌아가 창고의 곡물을 지키면서 군휘를 불러 모아 진을 치고 대기하게 하였다고 하였으니 함의는 전후 그 경내를 떠나지 않은 듯합니다. 한술은 당초 수사 권준이 그가 본 고을에 있지 않은 것을 알고서 곡물을 핑계대었다고 하여 죄 주기를 청하였으나 그 뒤 지난 구월 십구일 한효순의 서장 후록에 서천군수 한술은 마제독의 지대 차사원으로서 늘 직산에 있었다고 하였으니 그렇다면 그가 고을에 있지 않은 것은 곧 공무 때문이요 핑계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다만 그중 함휘는 지금 은양의 일로 형을 받고 있습니다. 은양을 유실한 일에 대하여 우유격의 자비통사와 본주의 목사 그리고 군관의 하인들은 모두 중국군에게 빼앗긴 것으로 들어 알고 있다고 하였지만 접방관 안중길은 듣지 못하였다고 합니다. 또 전일의 계사에서 서목이 있는 수령을 말하였는데 정응탁, 임춘관, 유몽경, 홍지, 용천택, 남절, 송남수 등은 각기 가지고 있던 서목을 전에 일일이 참고해보니 근거할 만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허위로 꾸민 것은 아닌 듯합니다. 박지구의 경우는 서목은 없으나 지난 팔월 십팔일 고을에 있었다는 말이 선전관 이원상의 원정에 드러났고 유대희가 임소를 떠나지 않았다는 것은 도체찰사의 장계에 나왔습니다. 이곡이 팔월 십팔일 고을에 있었다는 것은 이원상의 공초에서 나왔고 정윤우의 전후 서장에서도 머물, 근처에 머물러 있었다고 했으니 이들은 가장 오래 머물러 있기는 하였습니다. 그러나 의심스러운 단서가 있기 때문에 함께 개품하는 바이니 삼가 상의 처분을 기다리겠습니다. 그 나머지 지금 형추하고 있는 사람과 원정을 받아 초추하는 사람 외에 조응서, 이산휘, 정희, 한수성, 박근은 우선 동료들이 일제히 모이기를 기다려 자세히 의논하여 아뢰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하니 전교하기를 하인을 잡아다 취혈하기도 하고 본도의 관찰사로 하여금 다시 조사하여 처치하기도 하되 가벼이 석방하여 요행을 모면하려는 꾀를 쓰지 못하게 하라. 이 계남 등 세 사람에 대한 당초의 청죄 서장과 정윤후 등의 서장을 들여보내라 하였다. 선조실록 구십오 권 선조 삼십 년 십이월 이십오일 십이월 십이일 무진 다섯 번째 기사. 장령성 이문이 와서 아뢰기를 대신의 거류는 체면이 극히 중대한 것이어서 질병으로 인하여 체직을 청하는 뜻이 간절하다 하더라도 진실로 부드럽게 타일러 머물러 머물게 함으로써 융숭이 우대하는 뜻을 보여야 합니다. 더구나 시사가 어렵고 위태로운 때이어서 위임시켜 성공을 책임지우더라도 일이 이루어지지 못할까 늘 염려스러운 데이겠습니까? 어찌 가벼이 체직시켜 실패를 가중시키겠습니까? 전추와 이전 김응남은 연령이 아직 노쇠하지 않고 병도 그리 위중하지 않는데 겨우 다섯 차례 정사하자 곧바로 체직을 명하셨으므로 물정이 모두들 미안하게 여깁니다. 속히 성명을 거두소서 하니 이미 유시하였다고 답하였다. 선조실록 구십오 권 선조 삼십 년 십이월 십이일 무진 여섯 번째 기사. 비변사가 아뢰기를 도승지의 계사로 인하여 경리와 제독에게 상께서 남하하지 못하게 되었다는 내용으로 사유를 갖춰 자문을 만들어서 중신을 차출하여 속히 치고하게 할 것을 전교하셨습니다. 이번에 경리와 제독에게 보내는 글에 대인이 천자의 명을 받들고 시종 소방을 구제하느라 천리 먼 길에 눈서리를 무릅쓰고 왔으니 과인이 신민을 거느리고 군영에 달려가 명령을 들어야 하겠으나 군문대인이 천조의 제분을 올려 국왕과 함께 서울을 지키게 해달라고 하고서 과인의 남하를 허락하지 않았다. 사지가 하도 준엄하여 형평상 어기기가 어려워서 앉아서 당초에 정령한 약속을 저버리게 되었으니 황공하고 미안함을 견디지 못하겠다. 이런 내용을 승문원으로 하여금 곡진이 말을 다듬어 보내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중국 관원은 우리나라 승지가 근신임을 알고 있어 의례 존중히 여깁니다. 따라서 기어코 중신을 보낼 것 없이 특별히 승지를 차출하여 자문을 가지고 달려가게 하고 아울러 문안도 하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하니 아랜대로 하라고 전교하였다. 선조실록 구십오 권 선조 삼십 년 십이월 십삼일 기사 첫 번째 기사 비망기로 일렀다. 대인의 명이라면 과인이 어찌 감히 삼가 받들지 않겠는가? 명령을 따를 뿐인데 어찌 감히 제삼 번거롭힐 수 있겠는가? 그런데도 슬피 부르짖어 그르칠 줄, 그칠 줄 모르는 것은 진실로 천조의 장사들이 소방의 일 때문에 만리에 노숙하는데도 소방이 너무도 탕패하여 나물 한 접시와 소금 한 그릇도 제공하지 못하므로 늘 송구스러운 마음을 품고 있기 때문이다. 이제 그들의 그들이 눈서리를 무릅쓰고 창칼에 몸을 맡기고 있는데 과인이 어찌 차마 물러나서 편안히 지낼 수 있겠는가? 더구나 경리와 제독 두 분에게 십이 일에 따라 나서겠다는 뜻으로 이미 면약하였는데 이겠는가? 과인이 따라간다는 것은 경리와 제독 두 분만 알고 있을 뿐 아니라 천조의 대소 장사들도 모두 알고 있다. 옛 임금은 우임과의 약속도 오히려 감히 어기지 못하였는데 더구나 천조 대인과의 약속을 어찌 저버릴 수 있겠는가? 이제 남하하지 않는다면 과인이 위축되어 회피하면서 약속을 저버리고 가지 않는다고 할 사람도 있을 것이다. 이것이 어떻게 온천하에 해명할 수 있겠으며 대인의 엄명이 있었다지만 그 사이 곡절을 어떻게 모든 사람에게 일일이 다 깨우쳐 줄 수 있겠는가? 소방이 흉적과는 하늘을 같이 하고 살 수 없는 원수이다. 이제 다, 다행히 황령이 멀리 이르고 천위가 거듭 내려져 적을 토벌할 날을 손꼽아 기다릴 수 있게 되었는데 과인이 어떻게 감히 도성에 머물러 있으면서 대군의 뒤를 따르지 않을 수 있겠는가? 존위가 지음하여, 지엄하여 여러 차례 번거롭혀서는 안 된다는 것을 모르지 않지만 사정이 박절하다. 바라건대 대인은 이 심정을 살피어 잠시 남하를 허락한다면 과인이 신료를 단촐하게 거느리고 충주 등지로 속히 달려가 소방의 군민을 호령하여 소방의 장사를 지휘하여 각기 두서가 있게 되는 것을 본 뒤에 곧장 돌아오겠다. 대인을 주선하기 위해서라도 어찌 감히 오랫동안 멀리 떠나 있을 수 있겠는가. 이는 수노를 넘지 않을 것이다. 곧바로 영남으로 내려가지 않고 충주에 머물려는 것도 대인이 서울에 있으면서 남쪽으로 변무를 계획하고 북쪽으로 서울의 일을 접제하기를 바라서이다는 내용으로 계첩을 만들도록 승정원은 살펴 조처하라. 선조실록 구십오 권 선조 삼십 년 십이월 십삼일 기사 두 번째 기사. 정은 이이첨이 와서 아뢰기를 시사가 한창 어려운 때이어서 대신의 거류가 더욱 중대합니다. 질병으로 잉태하였다 하여도 어떻게 갑이 체직시킬 수 있겠습니까? 전조와 이정 김응남을 체직하라고 내리신 명을 속히 거두시어 대신을 우대하는 뜻을 보이소서. 무릇 대간이 논집하는 일도 거행하지 못하는 것이 이미 규례가 되었습니다. 헌부가 방금 이 일을 논기하고 있는데도 병조가 서둘러 지사로 합의하였으니 살피지 사체를 살피지 못한 잘못이 큽니다. 당상은 추구하고 낭청은 파직시키소서 하니 답하기를 이미 체직하고서 잉임시킨다는 것은 어렵다. 이미 체직된 대신에 곧바로 관직을 주지 않는다면 사체에 손상이 될까 염려된다. 병조의 뜻도 이에서 벗어나지 않은 듯하니 그들을 추구하고 파직시킬 필요가 뭐 있겠는가 하였다. 선조실록 구십오 권 선조 삼십 년 십이월 십삼일 기사 세 번째 기사. 우승지 한준겸이 아뢰기를 대가의 행차가 중지되었다는 기별이 이미 전파되기는 하였어도 나라에서 공문이 없으므로 관찰사가 반드시 경솔히 방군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먼 곳의 일이어서 꼭 그러하리라고 보장하기는 어렵습니다. 이 밖의 좋은 계책은 미리 생각해내지 못하였으나 다만 평안도와 함경도에서 징발해온 군병으로서 남하해야 될 자가 성안에 많이 있으니 만약 이 군병을 속히 발송시킨다면 충주의 군병이 흩어져 가버렸더라도 이들을 대체하여 수운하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언량이 거느리고 있는 군병도 중국군을 협수하기로 되어 있으나 지금은 이미 다 흩어져 남은 사람들이 없으니 화계의 수운이 매우 급박할 뿐만 아니라 이 군병의 대번도 그 수를 쉽게 채우기가 어렵습니다. 이로써 말한다면 양계에서 징발해온 군병을 더욱 급속히 헤아려서 제때에 조처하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니 아랜대로 하라고 전교하였다.
선조실록 구십오 권 선조 삼십 년 십이월 십삼일 기사 네 번째 기사 홍문관이 차자를 올렸다. 부제학 신식, 교리 이형욱, 부교리 정혹, 수찬 임몽정이다. 삼가 아래건대 국가의 안위는 상신에게 달려있으므로 사직한다 하여 갑자기 체직시켜서는 안됩니다. 해직을 청하는 글장이 날마다 이르더라도 면려하여 머무르게 하는 뜻을 더욱 도탑게 하여 사신의 문자처럼 의례대로 불륜 비단만 내릴 것이 아니라 반드시 간곡한 뜻으로 부드럽게 타이르고 곡진히 출사를 권유함으로써 깊이 사랑하여 위임한다는 성의를 보인 뒤에야 시종보필하여 국사를 성취시키기를 바랄 수 있습니다. 평상시에도 그러한데 더구나 위란한 지금이겠습니까? 전 좌의정 김응남은 한결같은 개로 조정에 서서 나라 걱정에 몸을 잇고 심신을 다 바친 나머지 병이 나서 병세가 깊기는 하나 탕제를 써서 조금씩 효과가 있어 꼭 물러나게 할 지경에는 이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소장이 아직 여러 차례 올라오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그 간청을 들어주어 마치 소관을 진퇴시키는 듯이 하였습니다. 전하께서 평일 대신을 우대하는 뜻이 과연 이러하셨습니까? 거주하는 사이에 조신에게 실망을 주면 어지러운 때에 신복할 자가 없게 될 것이니 거취에 관계되는 바가 어찌 중대하지 않겠습니까? 삼가 생각건대 당초 체직을 윤허한 성상의 뜻은 아마 그의 병세가 밤낮으로 공직하기에 어려움이 있을 것이라는 염려에 쓰일 것이지만 간관들이 번달아 서장을 올려 유임시킬 것을 청하였으니 공론의 소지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미 체직하였다는 핑계로 아직 윤허를 내리지 않고 계시니 이보다 더 심한 미안함이 어디 있겠습니까? 신들은 관직이 논사의 자리에 있으므로 잘못된 일을 보고서 감히 끝내 친분만 지킬 수 없어 죽음을 무릅쓰고 아뢰는 바입니다. 삼가 바라건대 전하께서는 특별히 성념하소서. 처분을 기다립니다. 선조실록 구십오 권 선조 삼십 년 십이월 십삼일 기사 다섯 번째 기사 예문관 본교 심액이 아뢰었다. 삼가 아래건대 무상은 소신이야 외람되이 사국에 있는 것이 늘 마음속에 부끄럽고 두려웠는데 뜻밖의 경리의 지시로 시편을 지으라는 위임을 받기에 이르렀습니다. 그 뒤로 얼굴이 뜨겁고 마음이 편치 못한 지가 수일이 되었습니다. 생각건대 신은 본디 문한이에 서투른 데다 시율에는 등 능하지 못합니다. 이미 경리의 지시를 받았고 이어 준엄한 정교가 있어 어쩔 수 없이 구상을 하여 본 지가 오래입니다만 아직까지 첫 지, 아, 자, 아직까지 짓지 못했으니 신은 참으로 황공은 민망스러워 어쩔 줄을 모르겠습니다. 경리가 이미 신을 점찍어 이 말을 꺼냈으므로 진실로 다른 사람에게 제수를 하게 할 수 없다면 신의 제술이 졸렬하지만 보낼 수밖에 없었는데 경리의 웃음을 면치 못할 것입니다. 더구나 신이 직접 가지고 갔다가 경리 앞에 불러 앉히고 지피를 주며 당장 문장을 짓게 한다면 신의 용렬한 재주로서는 속수무책일 듯 싶습니다. 경리가 이러고도 한림이 되었느냐고 한다면 신으로서는 진실로 달게 받을 일이나 국가의 욕을 끼침이 너무도 크지 않을까 적이 두렵습니다. 그리고 두, 둔법 찬요를 등사하는 것과 신이 시를 짓는 것은 본디 이전 일의 두 건 일의 일입니다. 당초 경리도 친히 지어오라는 말이 있었으니 이번에 신이 지은 시를 꼭 신으로 하여금 가지고 가게 하고 이어 등사의 임무까지 맡게 한다면 일의 채무로 헤아려 봐도 온당치 못합니다. 신이 지은 시를 끝까지 폐기할 수 없다고 한다면 돌아가는 인편에 붙여 보내시어 접반사를 통하여 말을 만들어 증정하게 하고 등사하는 일은 별도로 다른 사람을 보내어 또 괜찮을 듯 합니다. 삼가 바라건대 성명께서는 정원에 특별히 명하시어 다시 의논하여 시행토록 하소서. 이는 매우 미세한 일인데도 천청을 번거롭히는 것은 참람된 줄 알고 있으나 관계되는 바가 심상치 않기 때문에 신은 너무나 두려운 나머지 삼가 죽음을 무릅쓰고 아뢰입니다. 선조실록 구십오 권 선조 삼십 년 십이월 십사일 경오 첫 번째 기사 의정 이원익이 아뢰기라. 오늘 아침 이른 아침에 승지 한중겸이 군문에 계첩을 올렸는데 군문이 곧바로 신을 불러 말하기라. 내가 국왕을 여기 남아 있으라고 하는 것은 나를 모시게 하라는 것이 아니요. 그렇다고 국왕이 떠나면 이곳이 허술할까봐 그러는 것도 아니다. 뒤에 올 병마도 많으니 내 스스로 그 군병으로 수비할 수 있다. 나의 생각에는 국왕의 남하가 이익은 없고 피해만 있다고 여겨진다. 호종하는 장사 또한 군량을 낭비하게 되고 각 고을은 명령을 받드느라 외적 토벌에 전념하지 못하게 될 것이다. 국왕은 여기에 있으면서도 호령과 채긍이 가능할 것이기 때문에 남하 이 길을 청하는 것이다. 국왕이 이처럼 남하할 계획을 세우다가 나의 만류로 내려가지 못하는데 누가 감히 국왕을 두고 편안히 지내기 위해 내려가지 않는다고 하겠는가? 이는 더욱 혐의할 것이 없다 하기에 신이 답하기를 노야가 이같이 분부하는데도 과군께서도 여러 차례 번거롭히는 것이 미안한 줄 모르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천조의 장사들이 소방을 위하여 천리 먼 곳에서 눈서리를 무릅쓰고 몸을 창깔에 맡기고 있는데 과군께서 국왕으로 서울에 물러나 있으면서 대군의 뒤를 따르지 못하시니 이로 인하여 근래에는 밥상을 대하여도 식음을 전폐하고 잠자리에 들어서도 잠을 잊은 채 마음속에 번뇌를 잠시도 멈추지 못하고 있다. 이뿐만 아니다. 소방에서는 천조의 병사를 협조하지 않을 수 없을 만큼 과군께서는 뒤에 남아서 군병 조발하는, 조발하는 일을 호령하는 것을 그만둘 수 없고 군령의 대한 일도 또한 매우 긴요하다. 지방이 전파되어 수습하기 매우 어려운 실정인데 과군께서 친히 나아가 독촉하지 않는다면 대군의 군량을 이어대지 못하게 될 것이다. 과군께서 이 때문에 절박함을 견디지 못하여 이처럼 번거로움을 무릅쓰는 것이다. 호종하는 신로와 장사는 그 숫자가 매우 적으니 군량을 낭비하는 지경에 이르지는 않을 것이다 하며 신이 제삼 머리 조아려 빌었더니 군문이 답하기를 국왕께서 내려가는 것이 과연 유익하다면 내가 국왕에게 내려갈 것을 청할 것이며 혹 경리와 제독이 본국의 군병이 분산되고 군량이 탕갈되었으므로 국왕이 내려가지 않을 수 없다고 한다면 내가 국왕에게 내려가기를 청하여야 될 것이다. 지금 국왕께서 기어코 내려가고자 한다면 경리와 제독이 이미 나, 영남에 내려가 있고 호남에는 군량과 마초가 다 떨어졌다 하니 국왕께서 당연히 호남으로 내려가야 할 것이다. 이 뜻을 당신이 국왕께 품의하라 하였습니다. 신이 답하기를 전조의 대병이 다 영남으로 내려가 있는데 영남은 탕패하여 대병에 대한 군병 군량 조달이 어렵다. 대병이 군량이 떨어진다면 일이 말할 수 없게 될 것이다. 과군께서 이 때문에 충주와 제천 등지로 가서 군량 조달을 독촉하여 두서가 있게 된 뒤에 곧바로 돌아오려고 하는 것이다 하며 제삼 고안이 군문이 알겠다. 국왕께 여쭈라. 회첩은 승지에게 주겠다 하였습니다. 하니 답하기라. 알았다. 그렇다면 내가 내려가지 못한다는 뜻을 속히 경리와 제독에게 자문을 보내되 승지로 하여금 가서 올리게 하라 하였다. 이 원익이 재차 아뢰기를 군문이 비록 회보하라는 말은 없었으나 이미 신에게 국왕께 품의하라고 했으니 회보하는 말이 있어야 될 듯합니다. 군문이 신에게 회화를 묻는다면 어떻게 답해야 되겠습니까? 감히 여쭙니다. 아니 재량껏 대답하라고 답하였다. 이원익이 세 번째 아뢰기를 내려가지 못한다는 내용으로 경리와 제독에게 자문을 보낼 것으로 지금 하교가 있었습니다. 군문이 회하를 묻는다면 내려가지 못한다는 뜻으로 해답해야 합니까? 그간에 별도로 해답해야 할 곡절이 있으면 언어로 해답하는 것은 사체에 온당치 못합니다. 계첩에 갖춰 회보함이 좋을 듯하여 감히 여쭙니다. 하니 곡절을 헤아려 지휘하라고 답하였다. 이 원익이 네 번째 아뢰기를 오늘 군문이 말한 바에 의하면 경리와 제독이 다시 말하기를 기다리어 국왕의 남하를 내가 청하겠다는 것과 지금 꼭 내려가고 싶다면 호남으로 내려가야 한다고 한 등의 말은 이것으로 모두 미루 말, 미루는 말로 그 주된 뜻은 시종 주상의 남하를 불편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이제 하교대로 내려가지 않을 수 없다는 뜻으로 회고하여야 되겠으나 이미 신으로 하여금 이 조건을 가지고 국왕께 품의하라고 한 만큼 회화가 있어야 될 듯합니다. 그러나 곧바로 언어로 면고하는 것은 사체상 미안합니다. 곡절을 갖춰 말을 잘 꾸며서 계첩으로 회복하는 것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감히 여쭙니다. 하니 아랜대로 하라고 답하였다.
선조실록 구십오 권 선조 삼십 년 십이월 십사일 경오 두 번째 기사 비망기로 일렀다. 위에서 남하하는 일을 민간이 다 알고 있는데 이제 와서 남하하지 않는다면 실망하여 해이해질 염려가 없지 않다. 그리고 전라도의 방어가 가장 염려스러우니 지금 별도로 근신을 보내어 전라도 관찰사와 병사에게 군문의 저지 때문에 남하하지 못한다는 뜻과 도내의 정병을 다 조발하여 방어를 엄히하고 중국군과도 기각지세를 이룰 것은 물론 형세를 보아 진격하도록 치유하라. 또 의병장으로 하여금 곳곳에서 군병을 모아 협력하여 섬멸하게 하고 군량도 힘을 다하여 조치할 것으로 하유하라. 그리고 방의 형세를 살펴보고 올 것에 대해 의논하여 아뢰도록 비변사에 이르라. 선조실록 구십오 권 선조 삼십 년 십이월 십사일 경오 세 번째 기사. 경상도 관찰사 이용순이 치게 하였다. 대적이 서울로 돌아갈 적에 분탕질한 폐해가 전부 다 갑절이나 참혹했는데 각 고을의 수령들 가운데 산란한 사람이 많았습니다. 성주목사 이수일은 신이 절제를 받지 않았고 신의 절제를 받지 않았고 별장 주몽룡 곤양 군수 이천추 고성현령 이대수 칠원 현감 이응기는 적토벌에 성실하지 않았습니다. 각기 경중에 따라 율대로 결정하여 종군시키게 하소서. 하동 현감 신지는 처음부터 도망쳐서 아직 간 곳조차 모르겠으니 조정에서 처치함이 어떻겠습니까? 선조실록 구십오 권 선조 삼십 년 십이월 십사일 경오 네 번째 기사 군문에게 보낸 계첩의 내용은 다음과 같다. 어제 관사에 나아가 영광스럽게도 훌륭한 대접을 받았고 대인의 크나큰 덕에 감복하여 소득이 이미 많았는데 곧이어 방문해 주시는 과분하고도 융숭한 예우를 받으니 영광스럽고 감사한 마음 그지없습니다. 과인이 남하하려는 계획을 어제 대인을 모신 자리에서 번거롭게 굳이 품하려 하였으나 준엄한 앞이어서 충정을 다 피력하지 못한 채 황공이 명령을 받고 묵묵히 물러났습니다. 대인은 태형의 존귀하신 신분으로 충용의 중임을 맡아 전제의 명을 받들고 멀리 이역에 오셨으니 과인으로선 진실로 계극의 아래로 내려가서 달려가서 지시를 기다려야 하는 것인데 어찌 버려두고 다른 곳으로 감으로써 변방의 사체를 거듭 실추시키겠습니까? 참으로 천주의 장사들이 소방의 일 때문에 만리에 노숙하고 있습니다만 소방이 너무도 탕패되어 한 접시의 나물과 한 그릇의 소금도 제공하지 못하였으므로 늘 송구스러운 마음을 가졌습니다. 이제 눈서리를 무릅쓰고 몸을 창칼에 맡기고 있는데 과인이 어찌 참마 물러나서 편안히 지낼 수 있겠습니까? 더구나 경리와 제독 두 분께 십이 일에 따라가겠다는 뜻으로 이미 면약을 하였습니다.
과인이 따라간다는 것을 경리와 제독만 알고 있을 뿐 아니라 천조의 대소 장수들도 모르는 이가 없는데 이제 남하하지 않는다면 더러는 과인이 꺼리고 위축되어 약속을 저버리고 내려가지 않는다고 할 것이니 이를 어떻게 스스로 천하에 해명할 수 있겠으며 또 그간의 곡절을 어떻게 모든 사람에게 일일이 다 깨우쳐 줄 수 있겠습니까? 소방의 흉적과는 하늘을 같이 하지 못할 원수입니다. 이제 다행히 황령이 멀리까지 미치고 천위가 거듭내려서 적을 토벌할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게 되었으니 과인이 어찌 감히 대군의 뒤를 따라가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남쪽 지방은 극심하게 참파되어 군사 조발과 군량 조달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있으니 진실로 과인이 뒤에서 친히 독촉하지 않는다면 게으른 자는 거리, 거리끼는 것이 없어 더욱 해이해지고 도망치는 자는 두려워하는 것이 없어 더욱 허태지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큰일을 그르침이 형언하기 어려울 것이니 과인의 구구한 염려들이 실로 여기에서 나온 것입니다. 존위가 지엄하여 누차 번거롭히지 않아야 함을 모르는 것은 아니지만 사정이 절박하여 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바라건대 대인께서는 이 심정을 어여삐 여겨 잠시 남하를 허락한다면 과인이 신료를 간촐히 이끌고 충주와 제천으로 달려가 소방의 군민을 호령하고 소방의 장사들을 지휘하여 대략이나마 두소가 있은 뒤에 곧바로 돌아오겠습니다. 대인을 모으시는 일을 주선하기 위해서라도 어떻게 감히 오랫동안 멀리 떠나 있을 수 있겠습니까? 이는 수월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대인께서 동쪽으로 오신 초기에 곧장 사유를 갖춰 분강하였어야 되었으나 모실 기회가 연이어 어긋나 일찍 분부를 받지 못하였으므로 이처럼 다소의 낭패가 있게 된 것인데 이는 모두 과인이 불민한 소치입니다. 황공하고 민망스러워 어쩔 줄을 몰라 감히 이렇게 심품하는 것이니 아무쪼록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